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또 다른 곳의 변산반도입니다. 잘 보이십니까? 야, 지금 물이 빠져 있는 상태인데 조금씩 들어오는 그런 시간인 것 같군요. 이야, 난 여기 밑에 갯벌에 좀 내려가고 싶은데 물이 지금 돌아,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배가 지나가고 있고요. 저기에는 에, 바다에 소나무들, 나무들이 자라는 자그만 섬들이 보이고 있고요. 저 안쪽 바다 끄트머리에도 산이 있는데 마을들이 있습니다. 참, 저 다리들도 있는데 아마도 저 다리를 예전에 건넜던 다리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 물이 들어오는 것 같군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저쪽으로 어, 갯벌이 지금 어, 물이 빠져 있는 상태라서 갯벌이 드러나 있지만 지금 서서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일행은 어디에 계신지는 몰라도 오늘 날씨가 어젯밤에 밤새 비가 왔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지런하신 분들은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구경하러들 오셨습니다. 아, 부지런하네요. 이 놀러 다니는 것도 부지런한 사람들이 놀러 다녀요. 여기가 대한민국 맞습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다니. 이야, 정말 이 아름다운 곳을 구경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아주 좋은 곳에 오늘 바람, 바닷바람에 바람도 쏘이고 지나가는 배 소리도 듣고 빠졌던 물이 다시 들어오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아주 살맛이 납니다. 자, 저기 갯벌에 물이 들어오고 있죠. 야, 이 물이 들어오는 광경도 볼 수 있고. 아이, 그런데 저기에 있는 아낙네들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 아, 물이 들어오네요. 물이 들어오네요. 아, 저기에서 물에 빠지면 안 되는데. 아이고야, 빨리들 들어오세요. 차들도 지금 불이 나게 지금 달려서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멋진 선남 선녀들이 앉아서 있고요. 갯바람을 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곳에 제가 와 있고요. 이 아름다운 곳이 대한민국이라는 사실이죠. Thank you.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나는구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